전황을 살피러 간 루이가 돌아오는 대로 작전을 시작하지.
저 메디치님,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번 임무는 지금껏 했던 어떤 일보다도...
뭐, 지금까지도 잘해왔지 않은가. 이번에도 부딪혀보는 거지. 좋아, 그럼 가볼까? 난공불락의 요새, 인페르노를 떨어뜨리라.
저게 기습이다! 너무 늦었어. 자, 모두 내부로 진격한다.
전방 확인됐습니다. 이 아래층이 감옥입니다.
역시 클라우제비치가 말한 대로군. 좋아. 내부 침투에 성공했으니 작전대로 이곳에서 조를 나눈다. 루이와 보르스는 나와 함께 간다. 나머지는 위로 올라가 예정된 장소에 폭약을 설치하도록. 모두 무사히 집결지에서 볼 수 있기를 바란다. 제국 부흥을 위하여!
여기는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어라? 이 문은...
시간이 없다. 서둘러라!
메디치 대장! 이 문은 맞는 열쇠가 없습니다. 폭파 예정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니 안타깝지만 이 방의 죄수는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설사 우리의 동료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와서 못 본 척할 수는 없어. 응? 보아하니 당신은 귀족이로군. 이런 무고한 노인까지 가둬두고 있었다니.
이런 곳에 갇혀있는 신세인데도 귀족이라고 할 수 있겠나?
시간이 없습니다, 대장!
이자도 함께 탈출한다.
나를 구해준다고?
메디치 대장!
시간이 없으니 너희들은 먼저 집합 장소로 가도록 해. 이 사람은 내가 구하겠다.
하여튼 대장의 고집은... 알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가서 기다리겠습니다.
곧 구해줄 테니 조금만 기다리시오.
괜한 짓이야. 이 문은 화약으로도 부술 수 없어.
화약으로는 안 될지 몰라도 이 검이라면 통할걸!
대단하군. 멋진 솜씨야.
감탄은 나중에 해도 늦지 않지. 걸을 수는 있겠소?
아, 물론이지. 13년 동안 유황에 시달려와서 노인으로나 보이겠지만 그 정도 나이는 아니야.
주신교도 어지간히 하는군. 그럼 빨리 가지. 녀석들 엄청나게 몰려드는군. 아무래도 이쪽은 안 되겠는걸. 별 수 없지. 뛰어내린다!
잠깐, 그쪽은... 이런, 성미도 급하긴.
탈주자를 잡아라! 서라!
경비병이 할 수 없군.
이런 이상한 곳으로 나와버렸군. 제길, 유황 냄새가 코를 찌르는걸.
이곳은 인페르노의 무덤이야. 감옥에서 죽은 죄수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곳으로 버려지지. 조심해야 할 거야.
무엇을 조심하라는 거지? 과연 이런 괴물이 살고 있을 줄이야.
이 녀석만이 아니야. 인페르노의 유황굴은 몬스터들의 천국이지.
자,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유황굴을 통과하는 수밖에 없어.
좋아, 그럼 간다! 위험하니 전투는 나에게 맡기고 잘 따라오도록.
대장! 늦어서 걱정했습니다.
<laughs> 언제나 있는 일 아닌가. 그보다 모두 무사한가?
예, 다행히 피해는 없습니다. 대부분 가벼운 경상에 불과합니다.
하하, 작전은 성공이군. 그럼 예정대로 여기서 산개, 제2집결지로 이동한다. 제1부대 해산!
예!
당신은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지? 특별한 일이 없다면 우리 제피르 펠컨에 동참하지 않겠나? 부정과 부패에 찌든 교회 세력에 맞서 세상을 바로잡는 일이지.
미안하군. 나는 지금부터 해야만 하는 일이 있어. 아주 중요한.
그런가? 그럼 어쩔 수 없지. 이제 헤어져야겠군. 그럼 이만.
메디치 대장이라고 했던가?
응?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다.
<laughs> 그건 고맙지만 제피르 펠컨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하지만 모처럼이니 통성명이라도 해둘까. 나는 제피르 펠컨 제1부대장 로베르토 데 메디치. 당신의 이름은?
나는 시라노. 그냥 시라노라고 해두지.
그렇군. 시라노, 당신의 행운을 빌어주지.
13년 만에 하늘인가? 이 아름다운 밤하늘은 그때와 변함이 없건만. 메르세데스, 당신은 아, 메르세데스.
너무 그렇게 보지 말아요.
너는 정말로 아름다워. 눈이 부실 정도로. 하지만 너의 아름다움은 단지 모습 때문만은 아니야. 너는 다른 사람의 불행도 언제나 자신의 일처럼 가슴 아파하지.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너를 더욱 사랑스럽게 해주는 것을 알고 있니? 메르세데스?
시라노.
아버님의 일로 항상 마음 아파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이제는 너의 힘든 일도 슬픈 일도 내가 함께 하겠어.
시라노, 모두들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요. 심지어는 아버지까지도. 절 이렇게 알아주는 당신과 오늘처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면.
걱정 마, 메르세데스. 죽음조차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는 없을 거야. 영원히 사랑할 것을 약속하지. 나를 믿고 따라와 줄 수 있겠어, 메르세데스?
시라노, 나에게는 당신뿐이에요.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어줘요.
그래. 언제까지나 함께하자. 어떤 일이 있더라도.
사랑해요, 시라노.
사랑한다, 메르세데스. 그 누구보다도.
실례합니다, 도련님. 곧 약혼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께서 두 분을 기다리고 계시니 홀 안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알았다. 자, 들어가자, 메르세데스. 아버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 시라노, 메르세데스, 왔느냐? 오늘 밤은 드디어 정식으로 약혼을 발표하는 자리구나. 준비는 되었느냐?
예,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그런데 루벤에게 네 준비를 도와주라고 말해두었는데 통 보이지를 않는구나. 이런 중요한 때에 대체 어딜 간 거지?
아름답구나, 메르세데스.
아버지.
이런 네 모습을 보고 있으니 네 어머니 생각이 나는구나. 아직은 시집 보낸 것도 아닌데 벌써 가슴이 이렇게 허전하다니. <laughs> 나도 이젠 정말 늙은 모양이야.
아버지, 그런 말씀 하시지 마세요.
<laughs> 아이, 추기경 어른도 참.
교회단의 명령이요. 악마 숭배 혐의로 기소된 시라노 번스타인은 소환 명령에 따라 지금 즉시 재판정에 동행을 요구하는 바이오.
뭐라고? 경, 지금 뭐라고 하셨소? 누가 악마 숭배 혐의로 기소되었다고?
번스타인 공, 공의 아드님께서 악마 숭배 혐의로 기소되어 교회단에서 소환을 요청했습니다.
본 재판은 피고 시라노 번스타인의 악마 숭배 혐의를 조사, 판결하기 위해 열린 재판입니다. 현재 시각 8시로 개정하겠습니다.
개정을 선포하는 바이요.
본 교회는 익명의 제보자로부터 피고의 악마 숭배 혐의를 제보받았다. 그에 대해 인정하는가?
사실이 아닙니다.
피고는 지난달 모일 악마의 금서를 탐독했다는데 그에 대해 인정하는가?
악마의 금서라니 전혀 모르는 사실입니다.
피고는 위증을 하고 있어.
진정하시오. 피고 자신이 자신의 잘못을 모를 수도 있지 않소.
피고는 창세전쟁의 비록이라는 책에 대해 알고 있는가?
예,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구하고 있는 책입니다.
맙소사, 그런 일을...
창세전쟁의 비록은 현자라 자칭했던 구제국의 악마 기시대의 저서. 역시 피고는 악마를 연구했던 것이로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책은...
그 악마의 책을 연구했단 말인가?
그 책은 악마의 책이 아닙니다. 그건 현자 기슈네가 후세를 위해 기록한...
피고는 악마의 사상을 받아들이려 했음이 틀림없군.
금서를! 악마의 책을!
악마다!
정숙하시오. 금서를 읽은 것은 큰 죄이지만 그것만으로 악마를 숭배했다는 혐의가 내려질 수는 없소.
하지만 피고의 악마 숭배에 대한 결정적인 증인이 있습니다.
증인이라고? 루벤!
저는 시라노 번스타인의 권유를 받았습니다.
권유?
그 책을 권하면서 악마의 가르침에 대해 깊이 알아가도록.
루벤!
증인은 피고와 친분이 깊은가 보군.
형제나 다름없습니다.
어째서...
퇴정해도 좋소.
그는 학술원 내에서도 악마 숭배의 의식을...
이스카리옷, 무슨 소리야?
두려웠습니다.
그만해.
이런 일을 벌이는 사람을 그냥 두었다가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만두란 말이야!